환경도 나 자신으로 살 수 있는 환경이었어서 나 자신으로 살아왔다. 제, 이거요. 이거 읽어봤다가 저 스스로가 상처받았어요. 이거 읽었다가 저 스스로가 상처받았어요. 뭔가 이거 읽는데 상처받아요. 나다운 채널 설명. 나다운 채널 설명을 써야지.
재미가 흘러 넘친다.
<laughs> 있잖아요. 저는 이 이모티콘이 너무 좋아요. 댕댕이. 진짜 좋아요. <laughs> 귀엽다. 이거 보세요. 이거에 감동받아. 귀여워. <laughs> 진짜 귀여워요. 이거 진짜 귀엽잖아요. 댕댕이. 헉, 신상도 있대요. 어, 새해가 떴어. 뭐 하는 거지? <laughs> 아, 이거 너무 귀여워. 어, 어, 어. 몰티즈도 있다. 얘도 새해가 떴어. 귀여워. <laughs> 자꾸 싸우는 걸 구경해. 어, 귀엽다. 새로 나온 거야. 훌라 훌라. 이거 제 친구가 만든 하트 벚꽃이에요. 하트 벚꽃.
여기 너무 잤더니 뭐 생긴 것 같지만 신경 꺼야겠다. 어제 영양소도 별로 섭취를 못했어. 모든 창문을 다 열어야지. 설마 벌레가 들어오겠어? <laughs> 막 이렇게. 몰라. 너무 날씨가 좋아. 오늘부터 새로운 새 출발이야. 내 인생에 희망이 생겨요. 창문을 다 열어야겠어. 나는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는 거야. 양파도 먹고 맛있게 다. 어제 오래된 빨래도 막 하고 할 거 할게요. 와, 행복하다. 안녕. 새 출발. 저는 텃바디를 좀 해가지고요. 그렇게 벌레가 그렇게 무슨 막 벌레 막 찾아보고 있어. 벌레 종류 막 책 찾아보려고 막 그러고 그런 적도 있어요. 벌레 종류 있더라고요, 책이. 텃밭 벌레 종류 막 찾아보려고 했어요. 햇빛, 저 어렸을 때 햇빛 진짜 좋아했어요. 일부러 햇빛 있는데 다니고, 그래서 막 주근깨 엄청 생기고 그랬어요. 일부러 햇빛 있는데 다니고. 저는 예전에 텃밭 진디였나? 그거를 뭐 아무튼 해충을 또 천적으로 죽이려고 또 그거를 잡아먹는 또 벌레 막 이런 거 찾아보고 막 그런 적 있어요. 진디였나? 그거를 또 잡아먹는 벌레 뭐 이런 거 친환경적으로 키우려고. 그런데 그렇게 해서 막 이런 거 있는 것도 다 그때 산 거예요. 노깍지 막 깍깍지벌 뭐. 네. 이거 웅진싹. 텃밭 좀 하다가 너무 좀 내가 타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좀 아무것도 안 쓰고 하다가 좀 그랬어요. 맞다. 없던 점까지 막 생기고 막 여기 인중에. 잠시만요. 지금은 점을 이런데 막 없던 점까지 생기니까 점 빼는 거 관심 가지게 돼가지고. 근데 아직 조금 남아있거든요. 여기 점 빼는 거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점도 빼고. 근데 아직 기간을 안 채웠어요. 3번 정도 남았어요. 10회를 끊었는데 그거 여기 이런 것까지 좀 다 없애주는? <clears throat> 근데 아직 3회가 남아있지 싶어요. 뭐 예약해서 가야 되긴 해요. 3회가 남아있어요, 저는. 이런 거 치료하는 거.
비쌌습니다. 그냥 방충망 닫아서 왔어요. 방충망 했어요. 집안일 많이 할 거예요. 자주 올려달래요. 조금씩 자주 올려야겠어요. 그냥 매일매일 올려야 돼. 매일매일. 오늘은 이걸 했습니다. 이렇게 실시간으로. 행복해! 어제 거 유튜브 편집 중인데 진짜 조용하는 구간이 너무 많아. 이젠 그만해야겠어. 주워 썩지. 서서 영상 편집 중인데 마음이 아파서 못하겠네. 이게 마음이 아프구나. 그 당시엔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심장 아파서 잘 못하겠다. 왜냐면 자꾸 부정적인 얘기를 하니까 내가 그래서 편집할 때 계속 쉬어줘야 됐을 수도 있어요. 이거 비공개된 거 풀까 말까 고민했는데요. 근데 비공개된 거 풀었는데 조회수 없음인데. 응. 조회수 없음인데 따봉인 게 신기해서요. 제가 기분 좋게 편집하니까 거의 40분, 50분짜리 영상도 엄청 좀 금방 끝냈어요. 원래면 오후에 끝났을 수도 있어요. 너무 막 힘들어하면서 편집하다 보면 막 오후에 끝냈을 수도 있었는데 엄청 일찍 끝났어요. 빨리 올라갔으면 좋겠다. 제가 어제 나를 정말 많이 돌아봤었죠. 이거 어제 먹다 남은 프로틴바. 괜찮나 이거 먹어도? 이런 거는 안 상해요. 프로틴바니까. 좀 마셔야지. 진짜 엄청 울었어. 굉장히 안 울고 건강하게 살아가야겠다. 제가 아침도 안, 아, 근데 행복하다. 실시간으로 하니까. 역시 나눠서 올리는 게 낫네. 역시 내 친구 아이디어가 좋아. 역시 하루를 나눠서 올리는 게 낫네요. 맞죠? 수시로 편집하면 힘들지도 않을 것 같아요. 수시로 몇 분씩 쪼개면은 그냥 자투리 시간 활용하는 거 느낌이고 좋아요. 저는 밥도 안 먹고 여기 앉아서 영상 편집 계속 했는데, 근데 좀 제가 긍정적으로 살아갈 좋은 것 같아요. 행복해요. 행복해요, 진짜. 이렇게 따봉이 두 개나 있잖아요. 따봉이 두 개. 제 친구 아닐 수도 있어요.
제 친구 아닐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제 친구 아직 카톡도 안 받는데 자고 있을 수도 있거든. 13일 거 빨리 좀 올라갔으면 좋겠다. 13일 거. 기분이 이렇게 좋네. 기분이 좋다. 맛있다. 이것도 갑자기 더 맛있어진 느낌이야. 다음날 되니 더 맛있어진 느낌이야. 아, 진짜 오늘 날씨도 좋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아, 행복해. 저 너무 기분 좋아요. <laughs> 아, 행복해. 나한테 뭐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내 자존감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. 이거 아무리 설치해도 오프라인은 그래도 폰으로는 돼서 다행이다. 이거 과제가 있어서 해야 되거든요. 강의도 다 듣고. 그런데 갑자기 상처를 크게 받게 되었다. <laughs> 컴퓨터가 잘 안 돼가지고. 원래 이 상자 안에 코 풀거나 운휴지 가득 차 있었는데 다 비웠어요. 장갑을 못 찾겠다. 설거지 하기 전에 낄 장갑. 못 찾겠다.